이번 54번째 편은 생명체의 성질과 일어나는 반응에 관여하는 양자 현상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1990년대까지만 해도 상온의 높은 온도와 물을 비롯한 많은 분자들이 뒤섞인 축축한 생명체 내에서 양자 현상이 관여한다는 것은 상상하기 쉽지 않았습니다. 2000년대 들어오면서 새의 조류 항법에서 양자 얽힘이 관여한다는 이론적 제안과 실험 결과, 광합성의 집광 과정에서 효율이 거의 100%에 가까운 이유가 에너지 이동의 결맞음 때문이라는 연구 결과는 효소작용의 양자 턴널링 연구와 함께 양자 생물학이라는 연구 분야가 확립되는 데 큰 기여를 하였는데, 이 과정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2010년 10월 13일부터 16일까지 22회 화학 분야 솔베이 회의가 벨기에 브뤼셀의 메트로폴 호텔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이 회의는 플레밍이 의장으로 주제는 화학과 생물학에서 양자효과로 진행되었습니다. 솔베이 회의는 1911년 물리학 분야가 시작하여 대체적으로 3년 주기로 개최되었는데, 1927년과 1930년의 물리학 회의는 양자이론 발전의 이정표가 되는 회의로 아인슈타인과 보어의 논쟁이 유명합니다. 화학 분야도 1922년 시작되어 역시 3년 주기로 개최되었습니다. 화학 반응에서 양자 효과의 연구는 일찍이 물리화학이나 화학물리 분야에서 매우 중요한 주제였고, 펄스 레이저를 이용한 분광학 실험 방법의 발전에 의하여 10의 마이너스 12승인 피코초에서 10의 마이너스 15승인 펨토초 정도의 빠른 시간에 일어나는 화학 반응을 관찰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1990년대 이후 다차원 비선형 분광학과 단분자 분광학 실험 방법 발전으로 빠른 시간에 일어나는 화학 반응을 시간 경과를 따라가며 이를 시분해라고 합니다. 반응의 진행 과정을 분자 수준에서 정밀하게 관찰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솔베이 회의에서는 화학 분야에서 실험 방법 발전과 이를 생명현상에 적용하여 양자현상을 관찰한 연구 결과가 발표되고 토론하여 양자 생물학이 중요한 연구 분야로 자리잡았음을 알리는 계기가 됩니다. 생명체에서 일어나는 반응 중 매우 중요한 것으로 효소에 의한 생화학 반응의 촉진이 있습니다. 효소는 생체 내 화학 반응을 빠르게 일으키도록 도와주는 촉매로 생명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을 소화시키거나 호흡에 의하여 에너지를 사용하여 생명을 유지하는 데 수많은 종류의 효소가 작용합니다. 인간의 몸속에는 수천 종의 효소가 작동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효소는 거의 단백질입니다. 촉매는 화학 반응의 반응물은 아니지만 반응 속도를 변화시키는 화학물질을 의미합니다. 화학 반응은 진행되는 과정에서 반응물들의 구조가 변하면서 에너지가 변화하게 되는데, 생성물로 구조가 변하기 위해서 에너지의 장벽을 넘어가야 합니다. 반응 과정에서 반응물이 생성물로 변하면서 에너지가 가장 높은 상태를 전이 상태라 하고, 이 상태를 지나가야 생성물이 만들어집니다. 대부분의 화학 반응에서 반응물들을 단순히 섞어 놓는다고 반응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반응물들이 전이 상태를 넘어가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에너지를 공급받아야 합니다. 따라서 열을 가하거나 고에너지의 빛을 쪼여준다거나 하는 것이 에너지 장벽을 넘어가도록 에너지를 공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에너지를 공급하지 않고 반응을 진행시킬 수 있는 방법이 촉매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촉매는 반응의 과정을 바꿔서 에너지 장벽이 낮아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따라서 촉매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 500도 이상으로 가열을 해야 하는데, 촉매를 사용하면 실온에서 반응이 가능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효소도 일종의 촉매로 반응의 경로가 더 낮은 에너지의 전이 상태로 변화시켜 반응을 체온 정도에서 진행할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양자 효과가 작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토크롬은 사람 피 속에 존재하는 헤모글로빈과 유사한 구조를 가지는 색소 단백질로 동식물 내에 세포호흡의 촉매로 작용하는 전자를 이동시키는 과정에서 작용하는 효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챈스는 시토크롬이 호흡 과정에서 섭씨 마이너스 190도까지 전자 이동을 시킬 수 있다는 것을 처음 알아냈고 더 낮은 온도에서도 반응을 진행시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반응은 매우 빠른 반응으로 디보와 함께 30나노초 동안 레이저를 조사하여 반응 속도를 조사하였는데 절대온도 100도, 즉 섭씨 마이너스 173도까지는 온도가 낮아짐에 따라 반응 속도가 느려지는 것으로 열 에너지가 덜 공급되니까 에너지 장벽을 넘어가는 것이 어려워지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결과입니다. 그런데 절대온도 100도 이하로 내려가서 절대온도 30도까지는 반응 속도의 변화가 없었습니다. 실험 결과는 1966년 발표하였는데 고전적인 해석으로 설명이 되지 않은 것으로 새로운 이론이 필요했습니다. 디보와 챈스 실험 결과 해석으로 호필드는 양자 터널링이라는 제안을 1974년 열로 활성화된 터널링에 의한 생체 분자 사이의 전자 전달이라는 제목의 논문을 발표합니다. 양자 터널링은 에너지 장벽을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양자 효과로 에너지 벽을 뚫고 통과하는 것입니다. 양자 터널링의 확률은 이 시리즈 15편에서 설명한 상자 속 입자를 약간 변형한 계의 형태의 양자역학적 해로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습니다. 터널링 확률은 입자의 질량에 반비례하고 장벽의 높이에 반비례하며 두께에 반비례하는 결과를 얻습니다. 전자 전달 반응은 전자가 매우 가볍기 때문에 터널링이 일어날 확률이 높을 것입니다. 그 후 효소 반응 중 양성자 터널링도 일어난다는 것이 밝혀지게 되고 최근 효소 반응의 전자 또는 양성자의 양자 터널링은 학계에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냄새를 감지하는 후각 메커니즘은 냄새를 가진 분자와 그 분자를 인지하는 수용체 분자 사이의 상호작용이라는 것이 일찍이 알려졌습니다. 이 과정 역시 효소 반응과 유사한 양자 터널링에 의하여 진행된다는 이론이 제안되었습니다. 식물의 광합성은 18세기 말부터 빛에 의하여 영양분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알아내면서 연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후 일반 사람은 물론 과학자들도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뉴턴도 사과나무가 땅에서 자라나는 것보다 사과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것에 더 관심을 가졌고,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 이후 19세기까지 서양 과학에서 생명체를 포함한 모든 물체는 존재의 사다리라는 서열이 지배하였습니다. 20세기 전반기 현재 알려진 광합성 반응이 알려졌고, 식물뿐 아니라 일부 세균에서도 일어나며 반응이 진행되는 과정이 매우 복잡한데 자세한 메커니즘이 부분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빛의 에너지를 이용하여 이산화탄소를 탄수화물과 같은 바이오매스로 변화시키는 광합성의 전체 반응 효율은 불과 몇 퍼센트 정도로 낮은 반응입니다. 그러나 빛의 에너지를 포획하는 집광 과정의 효율은 거의 100%에 가까울 정도로 완벽합니다. 나뭇잎에서 광합성이 일어나는 곳은 엽록체라는 부분으로 투명한 막 안에 틸라코이드라는 녹색의 동전 모양으로 생긴 것들이 차곡차곡 쌓여 있습니다. 이곳의 표면에는 엽록소라 불리는 빛을 모으는 발색단이 있어 광합성의 첫 단계인 광자 포획을 하는 곳입니다. 끝이 오각 평면 모양이고 긴 꼬리 형태를 보이는 이 분자는 오각형 고리의 중심에 마그네슘 원자가 있는데 광자가 포획되면서 탈출한 전자는 주위 고리로 이동하면서 마그네슘 원자에는 양전하의 정공이 만들어지고 주위 고리 탄소에는 전자가 있는 엑시톤이라고 불리는 전하가 분리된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반대 전하는 서로 끌리기 때문에 분리된 전하가 다시 만나면 열로 손실되고 말게 됩니다. 광합성을 진행하기 위해서 엑시톤은 반응 중심이라는 곳까지 이동해서 NADPH라는 분자의 에너지로 저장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반응 중심은 엽록소로부터 나노미터 정도의 상대적으로 상당한 거리가 떨어져 있습니다. 이 사이에는 안테나 분자들로 빽빽하게 채워져 있는데 안테나 분자들의 엑시톤 에너지를 계속 전달하며 이동해야 합니다. 이 과정은 효율이 거의 100%에 가까운 과정이기에 일반적으로 일어나는 무작위 걸음으로는 엑시톤이 소멸되기 전에 이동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생명현상의 수수께끼 중 하나였습니다.
플레밍은 2D FTES라 불리는 2차원 푸리에 변환 전자분광법이라는 실험 방법을 사용하여 페나메슈스 올슨 단백질이라는 녹색 황세균의 광합성 복합체를 연구하였습니다. 절대온도 77도에서 600 펨토초 정도의 양자 맥놀이의 결과를 얻게 됩니다. 맥놀이란 두 개 이상의 비슷한 주파수 파동 신호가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신호세기가 주기적으로 강약이 반복되는 것으로, 예를 들어 소리의 경우 두 비슷한 주파수음이 결맞음에 의하여 소리세기 강약이 반복되는 현상입니다. 양자 맥놀이가 관찰되었다는 것은 에너지 전달이 여러 경로를 통하여 동시에 일어나고 이들의 결맞음에 의하여 에너지 손실 없이 효율적으로 진행된다는 의미입니다. 연구 결과는 2007년 네이처에 발표됩니다. 그 후 상온 연구와 다양한 식물과 세균의 광합성 복합체에서 유사한 결과가 관찰되었습니다. 연구 결과를 조사한 양자정보 이론과 양자 컴퓨팅 전문가인 로이드는 양자 결맞음에 의한 양자 걸음이라는 방법으로 찾아간다는 것입니다. 반응센터에 도착한 엑시톤은 물을 산소로 만드는데, 이 과정은 정말 대단한 것으로 물을 태워 산소를 만드는 유일한 곳이 나뭇잎이라는 의미입니다. 1960년대 후반부터 70년대 초반까지 빌치코 부부의 유럽 울새 연구 결과는 조류항법에 자기 수용체가 작용한다는 의미였습니다. 이 실험을 설명하는데 당시 독일 막스 플랑크 연구소의 연구원이었던 슐테는 두 개의 유리기 전자의 라디칼 쌍의 양자 얽힘이 관여할 것이라는 제안을 하는 논문을 1978년 발표하였지만 주목받지 못합니다. 이후 슐테는 1990년대 말 초파리 눈에서 발견되는 cryptochrome이라는 특이한 광수용체 단백질에서 빛에 의해 만들어지는 한 쌍의 홑전자 스핀 사이의 양자 얽힘에 의해 미세한 자기장을 감지할 수 있다는 이론을 2000년 발표합니다.
한 쌍의 유리기가 서로 멀리 떨어져 있을 때 각 유리기의 스핀은 up 또는 down이 됩니다. 두 스핀의 상태가 하나는 up이고 다른 쪽이 down이면 단일항이 되고 모두 up이면 삼중항이라 합니다. Cryptochrome의 라디칼 쌍은 단일항과 삼중항 상태가 중첩되어 양자 얽힘의 상태에 있게 됩니다. 유리기 쌍 상태의 중첩 확률은 동일하지 않은 미묘한 균형 상태에 있어 매우 약한 자기장에 민감하게 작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후 여러 종류의 새뿐만 아니라 어류, 꿀벌, 미생물 등에서 자기 수용 감각을 가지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됩니다. 아마도 이것은 생물이 동일한 조상으로부터 진화되었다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생명체가 가지는 성질 또는 반응 과정 중에 양자 현상이 관여한다는 효소작용, 후각, 광합성의 집광 과정, 지구자기장의 자기수용 감각에 대하여 설명하였습니다. 1990년대까지만 해도 온도가 높고 물을 비롯한 많은 다양한 분자들이 섞여 있는 축축한 생명체 내에서 터널링, 결맞음, 양자 얽힘과 같은 양자 현상이 관여할 것이라는 것은 거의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양자 현상이 생명체에서 진행된다는 것은 거의 인정하고 있으며 단지 상온과 축축함 속에서 양자 현상이 어떻게 진행될 수 있는가를 연구하는 것이 양자 생물학의 중요한 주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해하기 쉽지 않지만 인간 또는 동물의 의식이 양자 현상과 관련된다는 이론도 제안되고 있습니다. 이번 편을 요약하면 체온 정도에서 일어나는 생명체의 수많은 반응을 촉진시키는 효소 반응들 중에는 전자 또는 양성자의 양자 터널링에 의하여 진행되며 광합성의 초기 단계인 집광 과정이 100%에 가까운 효율을 보이는 것은 여러 에너지 전달 경로의 결맞음에 의한 것이 실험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철새의 조류항법 자기수용 감각은 cryptochrome이라는 단백질의 유리기 쌍의 양자 얽힘에 의하여 미세한 지구 자기장을 감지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다음 강의는 양자 생물학의 세 번째 편으로 인간 또는 동물의 의식에도 양자 현상이 관련된다는 이론적 제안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